안심하고 자. 자고 일어나도 난 여기 있을 거니까. 이제 또 안 졸리다고? 이랬다 저랬다 하는 걸 보니 정말 많이 취했나 보네. 왜 그렇게 억울한 표정을 지어? 내가 틀린 말 한 것도 아닌데. 내가 거짓말을 한 것도 모자라 비웃기까지 했다고? 비웃은 게 아니라 사실을 말한 거야. 그리고 난 널 속인 적 없어. 출장도 같이 안 가고 네가 상 받는 것도 직접 안 보고 같이 기쁨을 나누지도 않았다고? <laughs> 네가 성장하는 걸 지켜보고 계속 네 곁에 있겠다고 했지. 네 옆에서 한 발짝도 떨어지지 않겠다고는 안 했는데. 현장에 있진 않았지만 널 계속 지켜보고 있었어. 그리고 외로움을 견디지 못한 누군가랑 매일 전화를 하지 않았어? 가끔은 한밤중에 걸어와 내 잠도 깨우면서. 상을 받은 다음에도 내가 바로 연락했잖아. 뭐가 달라? 이게 거짓말이면 네가 평소에 떼쓰는 건 뭔데? 벌을 준다고? <laughs> 어떻게 벌을 줄 건데? 여기엔 네가 장난칠 수 있는 게 없을 텐데. 깃털? 너 느낌이 어떻냐고? 간지럽지. 그것 말고 또 어떤 느낌이 들길 바라는데. 잠깐, 어딜 만지는 거야? 그만 내려가. 주정뱅이랑 실랑이 하고 싶지 않거든. 손 좀... 너 계속 장난칠 거야? 이건 압수야. 재미있다고? 그렇단 말이지. 그럼 너도 당해보는 게 어때? 그럼 목부터.
왜 피해? 재미있다면서. 아직 아래로 내려가지도 않았는데 조금 전까지는 기세등등하게 나한테 벌을 주겠다더니 왜 이젠 아무 말도 안 하는 거야? 응? 입을 벌리라고? 왜? 깨물지 마. 이렇게 세게 물다니. 네가 뭐 야생동물이야? 굳이 그렇게 말한다면 맞긴 하지. 인간도 영족도 모두 동물이고 모두 본능과 욕망이 있으니까. 그래서 당연히 받은 대로 돌려줘야지. 살살 못하겠는데. 응. 그럼 계속해. 그럼 네가 말해봐. 뭘 계속하라는 거야? <laughs> 왜? 이제 또 안 졸려? 네가 정말 취한 게 맞는지 의심되기 시작했어. 하지만 정말이든 아니든 난 이제 멈추지 않을 거야.